노래를 사랑하고 아끼는 이들을 위한 꿈의 무대, 도전 꿈의 합창. 지난주 1차 동영상 예선 심사에 이어 진행된 16팀 합창단의 2차 예선 심사. 그중 최고의 실력을 갖춘 탑8 합창단이 드디어 결정됐다. 그리고 이번 주 두 팀 중 한 팀만 살아남는 서바이벌 8강 본선 대결.
1등을 해서 이겨서 다시 4강 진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그럼 왜 처음에 그냥 화이팅!
점수 결과 보여주세요.
4강에 진출할 합창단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노래를 사랑하는 우리의 이웃들이 만들어가는 하모니, 아마추어 합창단이 만들어가는 꿈의 무대, 전국 합창단 서바이벌 도전 꿈의 합창 진행을 맡은 김현웅입니다. 이 프로를 통해서 합창을 사랑하는 많은 팀들이 열정을 이곳에서 쏟아 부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특히 오늘부터는 그 뜨거운 열정이 더욱 발휘될 본격 8강전이 시작이 됩니다. 1, 2차 예선을 거쳐서 8강 무대에 오른 8개 팀, 그 8개 팀 중에서 과연 다음 4강에 진출할 수 있는 팀들은 어떤 팀이 될까요? 여러분께서도 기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심사를 또 본격적으로 해주실 심사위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무대 위 카리스마 양재무, 감동적인 무대를 연출하는 뮤지컬 감독 소준영, 바이올린 선율처럼 따뜻한 매력을 지닌 음악감독 우정은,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대한민국 감성 테너 김성진.
음악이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합해서 우리가 뭔가를 다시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진 이 합창, 정말로 멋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목적을 우리한테 어떻게 보여주느냐를 잘 보면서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팀의 어떤 그 개성을 얼마나 잘 살려느냐, 그거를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심사 기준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심사 기준에 의해서 점수가 실시간으로 집계가 됩니다. 예선 1, 2차전과는 다른 집계 방식인데요.
심사위원 각 한 명에 25점씩 총 100점의 점수를 줄 수 있다. 무대의 합창단이 노래를 하는 동안 실시간으로 점수 누적. 지정곡과 자유곡을 합산해 점수가 높은 팀이 4강 본선에 진출하게 된다. 단 합산 점수가 동점일 시 지정곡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하게 된다.
8강 첫 번째 대결은 여성의 부드러운 하모니를 보여주겠다. 부산 센텀 합창단 대 남성의 다이내믹한 에너지를 보여주겠다. 군 합창단 카르페디엠. 4강에 진출할 팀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먼저 첫 번째 대결은 같은 곡을 부르는 지정곡 대결입니다. 부산 센텀 합창단과 카르페디엠의 같은 듯 다른 노래 잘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그 재미를 만끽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힘쓰고 있는 카르페디엠.
그래 이제 미션 이제 붙이면 돼.
정비를 하는 와중에도 합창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는데,
항상 즐겁습니다. 예, 합창단 일원으로서 우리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즐겁고 일하는 데도 즐겁고.
처음에는 굉장히 뭐 어색하고 굉장히 적응이 안 됐는데 지금은 이제 합창 뭐 단원으로서 이제 자부심도 느끼고 굉장히 즐겁게 군생활에 임하고 있습니다.
합창 이야기도 같이 하면서 이제 안에서 이제 작업을 하면서도 이제 같이 맞춰가지고 노래도 부르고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함께 군생활이 더욱 행복해졌다는 그들.
팀장님, 시간 됐어요. 합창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네, 정비복 완전히 위아래 세트로.
항상 이렇게 품에 품고 다니시나요?
저도 품고 다니는데 이제 또 여기 한주사님이 또 더 열정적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지고 다니십니다. 항상 지고 다니면서 노래도 이제 막 정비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옆에서 저도 같이 이제 흥얼거리는 거 이제 들으면서 저도 같이 옆에서 노래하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서로 신이 나는 겁니다.
계급을 뛰어넘어 함께하는 연습 시간이 즐겁기만 하다.
올라가잖아. 치면 들었지, 올리는 거 끝에. 그렇게 간다고. 해야 돼, 이거 다 하라니까 내가 죽을 것 같아.
이게 다 같이 있으니까 노래도 잘 되고 엄청 좋죠. 기분 좋을 때도 있고 하나하나 이제 마디마디 이렇게 알아갈 때마다 기분도 참 색다르기도 색다르고.
처음에는 그냥 멋져갖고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하나 배우면은 자기 파트 욕심이 있어갖고 이게 모여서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르시게 될 지정곡은 그리운 금강산입니다.
지정곡이 발표되자 당황함을 감추지 못하는 카르페디엠.
과연 그들은 가곡 그리운 금강산을 어떻게 소화할지 궁금해지는데,
바로 나와주세요. 다시.
이건 뭐지? 이러는 <laughs> 왜 우리에게 이런 노래가? 초등학교 땐가 한번 저 음악 시간에 배우고 한 번도 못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한테는 어울리는 곡인지부터 해가지고 과연 부를 수 있을까?
지휘자의 지도에 따라 연습에 들어가 보지만 익숙치 않은 곡이라 아직은 서툴기만 한데, 유일한 여자 단원인 배은경 지휘자는 더욱 세심하고 꼼꼼하게 지도를 하고,
못 가본 집 셋, 넷, 구. 못 가본 아니, 뭐, 잠깐만. 못 가보 이런 느낌이 들면 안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 보면서 엄마와 같은 마음이요? <laughs> 예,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케어하면서 뭐 같이 나누면서 하다 보니까 너무 정이 들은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해요, 저는. <laughs>
끈끈한 정으로 이어진 단원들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고 제대로 된 실력 발휘를 할 수 있을까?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 지휘자님이 이렇게 도와주시긴 하시지만 제 역량도 부족하고 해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모자른 것 같습니다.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습이 끝난 후에도 함께 모여 틈틈이 합창 연습을 하는 카르페디엠 단원들. 서로 상의하고 도와가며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데,
지금 좀 많이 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이번 주 이제 시합이 있으니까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려고 개인적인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곡이라서 빨리 익혀놔야지 또 나중에 이게 노래할 때 무대 서가지고 실수할 일 없을 것 같아요.
부산 센텀 합창단에 이어 카르페디엠에게도 준 멘토 소준영 심사위원의 합창 팁은?
카르페디엠 합창단 반주자인 서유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남성적이면서도 굉장히 섬세한 면을 갖다가 엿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두 면을 갖다가 볼 수 있는 합창단이었으면 아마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곡을 선정을 했고.
심사위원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그 가곡의 아름다움과 섬세함을 과 또 남성의 그 웅장함, 그 남성스러운 소리, 그거를 중점으로 해서 연습하겠습니다.
소준영 심사위원의 조언대로 웅장하면서도 섬세한 하모니를 내기 위해 더욱 열심히 연습하는 카르페디엠. 과연 그들은 8강 본선 무대에서 연습한 대로 합창을 선보일 수 있을까?
그만해요. 형님! 충성!
네, 저 지금 2층에도 저거 뭐 병영문화혁신을 선도하는 카르페디엠 합창단 해가지고 큰 플랜카드를 준비하셨는데 말 그대로 병영문화를 좀 바꿀 수 있는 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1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합창단 애들이 이등병 때 들어와서 오디션을 보고 합격해서 상병 병장을 달아가면서 점점 표정이 밝아지는 모습을 보고 충분히 문화 개혁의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아, 네네네. 그게 합창단 때문일까요? 아니면 상병 병장이면 제대를 앞두고 기쁜 걸까요?
합창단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대한민국의 남아들이 부르는 그리운 금강산은 어떤 느낌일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들려드리죠.
남성들만 모여서 부른 그리운 금강산의 점수는요, 88점입니다. 네. <laughs> 네, 앞선 팀에 비해서 3점 높게 나왔습니다. 예. 자, 심사위원들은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작게 해서 크게 가려고 또 synchronize를 해보려고 또 후렴구에 따라오는 것들을 더 의미 있게 해보려고 굉장히 많은 시도를 했으나 조금 그 음식으로 말하면 양념이 조금씩은 다 부족한, 하지만 충분히 원재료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맛과 시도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었던 그러한 무대였습니다.
굉장히 템포 설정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자칫하면은 굉장히 늘어지고 축축 처지고, 근데 그 가사를 음미하면서 그거를 지루하지 않게 끌고 가려는, 그러니까 지휘자님의 역량도 굉장히 좋으셨던 것 같고요. 아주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지정곡 대결에서는요, 까르페디엠이 88점으로 85점을 차지한 부산 센텀 합창단을 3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유곡은요, 3점 앞서고 있는 까르페디엠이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의 자유곡은 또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까요? 단지 동맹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패기 넘치는 합창을 선보인 지정곡에 이어 자유곡을 연습 중인 카르페디엠. 에너지 넘치는 군인 합창단의 장점을 살려 그들이 선택한 자유곡은 과연 어떤 곡일까?
광복 70주년을 맞이하면서 그 안중근 의사의 그 조국을 향한 그 살신성인의 그 정신과 업적을 우리 군인들한테 좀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 곡을 연습했습니다.
자작나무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간절했던 염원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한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의 호국 정신을 기리며 자유곡 단지동맹을 열창하는 카르페디엠. 비장하고 장엄한 멜로디가 특징인 이 곡을 과연 그들은 8강 본선 무대에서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까?
일단 보시다시피 저희는 그 어떤 노래에 대한 완성도로 승부하는 게 아니고 어떤 열정이나 그 지금 이 젊은 그런 패기로 노래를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좀 신선한 그런 합창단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조국의 하늘 아래서 살아갈 그날을 위해 수많은 동지들이 타국의 태양 아래 싸우다 자작나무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간절했던 염원이 저 하늘을 감동시킬 수 있도록 뜨거운 조국애와 간절함을 담아 저 안중근은 이 한 손가락을 조국에 바치겠습니다.
울창한 자작나무 숲 만국의 땅 우리는 모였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심장으로 나 이 순간 맹세하나니 비록 조그마한 일이나 이것은 결의의 시작이니 뜨거운 피로써 싸우리라.
나 오늘 이 순간 맹세하나니 내 조국 위하는 우리의 열정, 우리 여기 모여 함께 나눈 순간 결코 저버리지 않으리. 대지로 내리는 이 햇살처럼 나무를 흔드는 이 바람처럼 너와 나의 약속 우리 가슴 속에 영원토록 기억되리.
시청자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요 94점을 획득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역시 이 군인들의 장점을 잘 살린 무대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심사위원들께서는 어떻게 보셨을까요?
지정곡에서 좀 불편했던 점들이 거의 완벽하게 다 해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점수를 막 했는데 점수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아, 예.
예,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양 의원님께서는 25점을 다 주셨다고 피력해 주셨어요. 예, 나머지 세 분께서 덜 주셨다는 얘기네요. <laughs> 자, 소준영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굉장한 가창력을 가진 이 집단인지라 중간 가면서 저도 모르게 흡입이 되는, 곡에 흡입이 되는, 그리고 또 그게 결국에는 클라이맥스로 연결이 되는, 자기의 의미를 갖다가 전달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효과적인 합창이었다라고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94점이라고 하는 고득점을 했기 때문에 총점이 182점이 됐습니다. 예, 아주 높은 점수를 차지했어요. 이제 부산 센텀 합창단이 97점 이상을 받아야만 대결이 또 됩니다. 94점을 획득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역시
어떡해.
상대 점수 보니까 조금 두려워요.
자, 이제 부산 센텀 합창단의 자유곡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잘했어. 우리 예상보다는 점수가 잘 나왔지만 네. <laughs> 아, 우리 한 200점 생각했거든 우리는.
아, 되게 힘들었어요. 처음에 했던 지정곡은 가곡이어서 좀 어렵고 자신도 없었는데 두 번째 했던 곡은 저희가 즐겨 부르던 노래라서 자신 있게 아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 노래의 점수가 잘, 예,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고음 파트가 부족하다는 평과 함께 지정곡 점수 85점을 받은 부산 센텀 합창단. 다이내믹한 표현이 아쉽다는 평을 받은 카르페디엠의 지정곡 점수는 88점. 이어 웅장한 하모니를 선보이며 자유곡 점수 94점을 받은 카르페디엠. 그리고 다시 차별화된 무대로 자유곡에서 호평을 받은 부산 센텀 합창단. 그녀들이 받은 최종 점수는?
8강전 첫 번째 대결, 부산 센텀 합창단과 카르페디엠의 대결 펼쳐졌습니다. 이제 결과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일단 이원사님, 어떤 생각이세요?
올라가겠습니다.
아, 나는 힘줘 얘기했는데 갑자기 힘 빠지셨어요. 아까는 그렇게 군인같이 씩씩하시더니 갑자기 그 패기가 어디 갔습니까?
그 승리했을 때 소감을 지금 머릿속에 준비하고 있는데 엉뚱한 질문을 하셔서 대답을 잠깐 망설였습니다.
자, 그럼 소감 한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승은 카르페디엠! 지금 소감은요?
저희를 이곳까지 소개해 주신 지휘자 선생님과 광복 70주년을 맞이해서 먼저 가신 순국 선열들과 이 기쁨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소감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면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부산 센텀 합창단. 지정곡에서는 3점 뒤졌었거든요.
오로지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연습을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죠? 예. 아, 정말 그 노력이 너무나 엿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부항 자국이 있다 그랬는데 그분이 바로 이분이세요. <laughs> 단장으로서 얼마나 힘드셨으면 부항까지 뜨셨겠어요. 자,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최고죠, 최고. 여태까지 고생한 거 보람도 있고 또 서울에 또다시 올라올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약 우승을 못한다면?
못 내려갑니다. 못 내려갑니다. <laughs>
<laughs> 우승 안 하면 못 내려간답니다. 자, 과연 30명이 난민으로 되느냐?
아니면 가정을 찾아가느냐, 여기에 달려있네요. 98점 이상이 나오면 부산 센텀 합창단이 우승하고 4강에 진출하고요. 97점 이하가 나오면 바로 카르페디엠이 우승하고 4강에 진출합니다. 자, 이제 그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 결과 보여주세요. 자, 돌아갑니다. 최종 점수는요? 최종 점수는요? 최종 점수는요?
과연 두 합창단 중 꿈의 무대를 향해 한 걸음 내디딜 최종 합격팀은 누가 될 것인가?
보여주세요. 95점! 자, 이렇게 되면 아쉽게도 부산 센텀 합창단이 탈락하고 카르페디엠 4강에 진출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정말 잘해주셨는데 2점 차입니다. 2점 차. 정말 근소한 차고,
아, 너무 슬픕니다.
네, 이거 패자부활전이라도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드네요.
그런 것 좀 만들어주세요.
내년에 시즌2에는 만들겠습니다. 예. 아, 좀 아쉽고요. 그러나 멋진 무대였습니다. 자, 이제 소감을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같이 하고 있는 합창단과 함께 기쁨을 만끽할 거고 또 부산에 못 내려가시면 저희 부대에서 숙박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서로가 어우러지는 무대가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아쉽지만, 예, 우리 부산에서 올라오신 부산 센텀 합창단 너무 멋진 무대였어요. 그리고 고득점입니다. 근데 워낙 이쪽에서 고득점을 획득하다 보니까 180점이라고 하는 고득점인데도 불구하고 아쉽게 졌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에 함께한 모두가 우승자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아, 전국 합창단 서바이벌 도전 꿈의 합창. 자, 최종 우승을 향한 참가팀들의 치열한 대결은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8강 서바이벌 두 번째 대결, 발랄한 무대를 선보일 서인천 콘서트 가요와 실버 합창단의 저력을 선보일 오라쇼 합창단의 자존심을 건 합창 대결. 두 합창단 중 심사위원들을 미소짓게 만든 합창단은 과연?
점수 확인합니다.
4강을 향한 치열한 합창 대결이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많이 하시죠. 많이 하시죠. 일부러 새벽에 5시에 진짜 캐리어 끌고 왔는데 4강까지는 적어도 갔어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밤새 잠도 못 자고 새벽부터 일어나서.
부산에 왔으면 우리 이겼어요.
진짜.
우리 다른 사람도 2시간 자고 노래 불러봐봐.
아, 속상해요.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해봐야 되겠죠? 우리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으니까. 사람 사는데 인생 별거 있습니까? 이렇게 즐겁게 살면 되니까.
그동안 이제 잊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화합을 잘해준 단원님들과 우정과 또 사랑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쪽 여성 합창단 분들도 되게 잘하셨는데 저희 쪽에 점수 더 줘서 고맙고 이제 4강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자 많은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4강!